인간의 진화를 살펴보면서 나는 인간의 유체가, 육체가 다른 동물들에 비해 아주 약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인간의 지능이 발전한 덕분에 우리는 다양한 도구를 이용하고 적대적인 환경을 이겨내기 위한 많은 방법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인간이 사는 사회와 환경이 점점 복잡해지면서 환경에 늘어나는 요구에 맞춰 우리의 지능과 인지 능력은 더 큰 역할을 담당해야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 인간은 근본적으로 평화로운 성격을 갖고 있으며 지능은 나중에 발전한 것이라고 난 믿습니다. 그리고 이러, 인간의 이런 능력, 곧 인간의 지능이 자비심에 의해 적당한 균형을 이루지 못하고 불균형하게 된다면 파괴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 재난을 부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깨달아야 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사람들 사이의 갈등이 지능의 잘못된 사용으로 일어나는 것이라면 우리는 그 지능을 갈등을 극복하는 수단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인간의 지능과 선하고 따뜻한 마음을 함께 이용할 때 모든 인간은 긍정적으로 행동할 것입니다. 달라이라마는 잠시 말을 멈추고 손목시계를 들여다보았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결론을 내렸다. 따라서 이 세상에 폭력적인 사건과 좋지 않은 일들이 수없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우리가 겪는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은 인간의 기본적인 성격인 평화롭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난 믿습니다. 그는 다시 시계를 보고 다정하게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오늘은 여기서 대화를 끝내야 할 것 같군요. 참으로 긴 하루였습니다. 그는 대화하는 동안 벗어놓았던 신발을 접어들, 집어들어 들고 방으로 들어갔다. 인간 존재가 근본적으로 자비심을 갖고 있다는 달라이라마의 생각은 지난 몇 해 동안 서구 사회에서 서서히 설득력을 얻고 있는, 있는 듯하다. 물론 반대 의견도 만만치 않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이기적으로 행동하며 우리 모두는 기본적으로 자신만을 위한다는 생각이 서양인들의 머릿속에 박혀있다. 또한 인간은 타고나기를 이기적이며 공격성과 적개심이 인간 본성의 일부라는 생각이 지난 수백 년 동안 우리 문화를 지배해왔다. 물론 역사 속에는 이와 정반대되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많이 있었다. 천칠백 년대 중반 데이빗 흄은 인간 존재의 타고난 자비심에 대해 많은 글을 썼다. 백 년 뒤 찰스 다윈조차도 인간이라는 종, 종이 동정의 본능을 갖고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몇 가지 이유로 인간성에 대한 더욱 비관적인 견해가 우리 문화에 뿌리내리기 시작했다.
적어도 십칠 세기 이후로 토마스 홉스 같은 철학자들의 영향 아래 그런 생각이 가지를 뻗고 있었다. 홉스는 인간이라는 종에 대해 매우 어두운 생각을 갖고 있었다. 인간이라는 종족은 폭력적이고 경쟁심이 강해서 끊임없이 싸움을 벌이며 오직 자신의 이익에만 관심이 있다고 그는 생각했다. 홉스는 인간이 기본적으로 친절하다는 생각에 콧방귀를 뀌는 것으로 유명했다. 그런데 한 번은 그가 길거리에 거지에게 돈을 주는 모습이 목격되었다. 어떻게 거지에게 관대한 마음을 갖게 됐느냐는 질문에 그는 말했다. 난 거지를 도우려고 돈을 준 게 아니오. 단지 인간의 빈곤을 보며 고통을 느끼는 내 마음을 편하게 하려고 그렇게 한 것뿐이오. 이십 세기 초 스페인 출신의 철학자 조지 산타, 산타야나도 비슷한 말을 했다. 그는 자신의 책에 이렇게 썼다. 인간이 자비와 친절을 베풀고 싶은 충동을 느낄 순 있지만 그것은 인간의 성격 중에서 가장 약하고 순간적이며 불안정하다. 그 밑을 조금만 더 파보면 대단히 이기적인 인간성이 뿌리 깊이 박혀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불행히도 서양의 과학과 심리학은 그런 생각에 사로잡혀 이기적인 시각을 인정할 뿐 아니라 부추기기까지 한다. 현대의 과학적인 심리학이 처음 출발할 때 이 학문의 기초를 이루는 하나의 가정이 있었다. 그것은 모든 인간의 동기는 궁극적으로 이기적이며 순전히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한다, 추구하고 있다는 것이었다. 인간이 본질적으로 이기적이라는 가정을 받아들인 이후 지난 수백 년 동안 많은 유명한 과학자들이 인간의 본질적인 공격 성향에 대한 믿음을 뒷받침해 주었다. 프로이드는 주장했다. 인간의 공격 성향은 원초적이며 본래부터 존재하는 본능적인 성격이다. 이십 세기 후반 로버트 아드라, 아드라와 콘라드 로렌즈라는 두 작가는 약탈적인 행동을 하는 동물을 조사한 뒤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렸다. 인간 또한 기본적으로 약탈자이며 영토를 차지하려는 본능 때문에 싸움을 벌인다는 것이었다. 하지만 최근에 이처럼 인간성을 비관적으로 보는 시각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인간이 평화롭고 자비로운 본성을 갖고 있다는 달라이라마의 시각에 가까이 다가서고 있다. 지난 이삼십 년 동안 말 그대로 수백 번이 넘게 행해진 과학적 연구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말해주고 있다. 인간은 처음부터 공격 성향을 타고난 것이 아니며 폭력적인 행동은 생물학적, 사회적, 환경적 요소의 영향을 받는다는 것이다.
천구백팔십육 년 발표된 폭력에 관한 세비유 선언이 최근의 연구 가운데 가장 분명하게 인간의 본성에 대해 밝히고 있다. 이 선언은 전 세계의 최고 과학자 이십 명이 작성하고 서명한 것이다. 세비유 선언에서 과학자들은 인간이 폭력적인 행동을 한다는 것을 인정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인간이 전쟁을 일으키고 폭력적으로 행동하는 성향을 타고났다고 말하는 것은 과학적으로 올바르지 않다고 주장했다. 또한 그런 행동은 유전적으로 전해지는 본성이 아니라고 그들은 선언했다. 그들은 인간이 폭력적인 행동을 하게 되는 신경기관을 갖고 있긴 하지만 그런 행동은 저절로 일어나지는 않는다고 말했다. 우리의 신경생리기관에는 우리에게 폭력적인 행동을 강요하는 요소는 없다. 현재 인간의 근본적인 성격을 연구하는 대부분의 연구가들은 기본적으로 인간은 온건하고 친절하지만 폭력적이고 공격적인 사람으로 변할 잠재력을 갖고 있다고 생각한다. 어느 충동이 더욱 강하게 나타나는가는 대체로 훈련의 문제라는 것이다. 현대의 연구가들은 인간이 공격성을 타고났다는 주장을 반박할 뿐 아니라 인간이 선천적으로 이기적이라는 생각도 받아들이지 않는다. 아리조나 주립대학의 씨 다니엘 벨슨, 베슨과 낸시 아이젠버그 같은 연구자들은 지난 수년 동안에 인간의 이타적인 성향을 입증하는 많은 연구를 했다. 린다 윌슨 같은 사회학자를 비롯한 몇몇 과학자들은 왜 인간이 이타적으로 행동하는가를 밝히려고 했다. 윌슨 박사는 우리가 기본적인 생존 본능 때문에 이타적으로 행동할 수 있다는 이론을 제시했다. 이 이론은 인간이 생존 본능 때문에 적대감과 공격성을 갖는다고 주장한 초기 사상가들의 생각과는 정반대되는 것이었다. 백여 차례에 이르는 자연재해를 검토한 결과 윌슨 박사는 재난의 희생자들 속에서 강한 이타주의적인 성향을 발견할 수 있었다. 마치 그것이 재난에서 회복되는 하나의 과정처럼 보였다. 그녀는 사람들이 서로, 서로를 위해 행동함으로써 나중에 정신적 충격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심리적 문제에서 쉽게 벗어날 수 있음을 발견했다. 다른 사람들에게 가까이 다가가고 자신뿐 아니라 타인의 행복을 위해 행동하려는 것은 인간의 본성에 깊이 뿌리내린 성향인지도 모른다. 또는 오래전부터 서로 힘을 합쳐 집단적으로 행동한 사람들이 살아남을 확률이 높아지면서 생긴 성향일 수도 있다. 이처럼 사회적으로 친밀한 관계를 가질 필요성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존재한다.
게리 쉐비츠 박사는 심장병을 일으키는 요소를 조사하면서 자신에게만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심장병에 걸리기 쉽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그런 사람들은 인터뷰를 하면서 나는, 나를, 나의 같은 말을 자주 사용했다. 이들에게 건강에 해로운 다른 행동을 하지 못하게 했을 때도 결과는 마찬가지였다. 과학자들은 사회적으로 친밀한 관계를 맺지 못하는 사람들이 병에 잘 걸리고 스스로를 불행하게 느끼고 스트레스도 잘 받는다는 것을 밝혀냈다. 손을 내밀어 타인을 돕는 것은 의사소통을 원하는 우리의 본능만큼 기본적, 기본적인 건지도 모른다. 언어의 발달 과정을 비유로 이것을 설명할 수 있다. 언어 사용 능력은 자비심과 이타적인 능력처럼 인간이라는 종족이 갖고 있는 위대한 특징 중 하나다. 뇌의 특정 부분이 언어 능력을 키우는 데 이용된다. 우리가 올바른 환경 속에 있다면, 즉 말을 할 수 있는 사회 속에 있다면 이 사려 깊은 뇌의 일부분이 발달하기 시작하면서 우리의 언어 능력 또한 커진다. 마찬가지로 모든 인간은 내면에 자비심의 씨앗을 품고 있을 것이다. 적절한 환경에 있다면 그 씨앗은 싹을 틔우고 자라날 것이다. 집이나 사회의 전체적인 환경이 좋고 아울러 우리가 열심히 노력한다면 말이다. 연구 결과 과학자들은 어린아이에게 좋은 환경 몇 가지를 말하고 있다. 아이의 부모가 자신의 감정을 조절할 수 있고 타인을 돌보는 모습을 몸으로 보여주며 아이의 행동을 적절히 제한하고 아이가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지도록 이끌어줄 때 좋은 환경이 만들어진다는 것이다. 또한 아이가 타인의 감정 상태에 관심을 갖고 자신의 행동이 타인에게 미칠 영향에 대해 생각하도록 이성적으로 인도해주는 것도 중요하다는 것이다. 인간 본성에 대한 과거의 가정을 수정한다면, 다시 말해 인간이 타인을 적대시하지 않고 서로 돕는 본성을 갖고 있다고 믿는다면 새로운 가능성이 열릴 수 있다. 모든 인간 행동이 이기심에서 비롯된다고 본다면 갓난 아기가 이 주장을 뒷받침하는 완벽한 증거일 것이다. 세상에 나올 때 아기의 마음속에는 오직 한 가지만 담겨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것은 자기 욕구를 만족시키는 일이다. 자기 배를 채우고 편히 있고 싶은 욕망이 그것이다. 하지만 인간이 기본적으로 이기적이라는 가정을 버리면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그림을 그릴 수가 있다. 생각만 바꾼다면 우리는 아기가 다른 사람에게 기쁨을 주며 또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서 태어난다고 쉽게 말할 수 있을 것이다. 실제로 건강한 아기를 관찰해보면 인간 존재가 본래 평화로운 성격을 갖고 있음을 부인하기 어렵다.
인간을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을 갖는다면 우리는 아이가 자신을 돌보는 사람에게 기쁨을 주는 능력을 갖고 태어난다는 사실을 충분히 증명할 수 있다. 신생아의 후각은 성인에 비해 오 퍼센트밖에 발달해 있지 않고 미각도 조금만 발달해 있다. 하지만 신생아의 감각은 젖의 냄새와 맛에 대해선 기막히게 반응한다. 젖을 주는 행동은 엄마가 아기에게 단지 영양분만 주는 것이 아니다. 아기는 가슴에 편히 안긴 모습을 엄마에게 보여줌으로써 태어나면서부터 엄마를 기쁘게 만드는 능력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다. 아기는 또한 생리적으로 사람의 얼굴을 알아보고 반응하는 능력을 갖고 있다. 해맑은 얼굴로 자기 얼굴을 바라보며 미소를 짓는 어린아이를 보면서 진정한 기쁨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이다. 어떤 행동 생물학자들은 이것을 하나의 이론으로 만들어 세상에 발표했다. 그 이론에 따르면 아기가 자신을 보살피는 사람에게 미소를 짓거나 그 눈을 직접 바라볼 때 아이는 자기 마음 깊이 새겨진 생물학적인 청사진을 따라 행동한다는 것이다. 그것은 자신을 돌보는 사람으로부터 평화롭고 다정하고 관심 어린 행동을 끌어내려는 본능이다. 아기를 돌보는 사람도 똑같이 이 본능적인 명령에 복종해 아기를 애정으로 대하게 된다. 인간 존재의 본성에 대해 객관적인 사실을 발견하려고 노력하는 학자들이 더욱 많아지면서 아기가 먹고 잠자는 것밖에 모르는 이기심 덩어리라고 보는 생각이 차츰 물러가고 있다. 그 대신 아기가 다른 사람에게 기쁨을 주는 선천적 능력을 갖고 세상에 태어난다는 새로운 시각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그리고 아이들은 단지 타고난 자비심의 씨앗이 싹이 트고 자라기에 알맞은 환경을 요구할 뿐이라는 것이다. 일단 인간의 본성이 공격적인 것이 아니라 자비롭다는 결론을 내리면 우리와 우리를 둘러싼 세계와의 관계는 곧바로 달라진다. 사람들이 적대적이고 이기적인 마음을 갖고 있다고 보는 대신 그들이 기본적으로 자비심을 갖고 있다고 생각할 때 우리는 안심하고 그들을 믿을 수 있고 편한 마음으로 생활할 수 있다. 또한 이런 마음은 우리를 더욱 행복하게 만든다.